총알 못 준다고. 아이고.
아, 씨.
너 좋았어.
막발이 맞냐.
아!
폭을 보고 던질걸. 아.
<laughs> 몰라, 몰라, 몰라,
수류탄, 수류탄.
몰라. 네 명이 한꺼번에 저렇게 가다니.
짧다. 형 핀 뽑지 말고 던져요.
<laughs> 진짜 짜증나겠다.
존나 열받겠다.
쟤 뭐야 얘.
<laughs>
<laughs> 아. 드디어 이제 안 맞는 각을 찾았구나 니들이. 이제 총알 좀 던지면은
어, 킬 떴어.
머리 보인다 또. 쟤들한테 천딜 뽑겠는데. 와, 쟤들 욕 나오겠다 진짜.
<laughs> 이 새끼 엎드렸다, 이제.
<laughs>
또,
어, 부서졌다.
응?
저놈이 저 오해할까? 이제?
그럴지도 모르지. 살핀다 또 저쪽에.
엎드렸어.
<laughs>
간다.
<laughs> 아, 나 진짜. 아, 불쌍하다.
개그맨들이네.
또 때려, 왜 안 때려?
아니, 좀 더, 살아남으면 되려고.
안 살린다.
이제 알았, 이제 알았어. 이제 알았어. <laughs> 이제 알았어.
<laughs>
<laughs>
한 마리 남았고.
저 자기장 바뀐대.
응.
<laughs> 이제.
이제 그만 놀아줄게. 죽어라 빨리.
쟤 죽겠다.
경박사다. 나이스. 자기장.
저 위에 보급 위로 하나 지나갔어요. 오른쪽 위로. 아, 거기 좀. 그냥 삼 대 이? 삼 대 일인가? 세 명? 아, 삼 대 일은 아닌데.